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한남대학교 백영현, 장문경 선생님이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한 게임 중독에 대한 국내 연구 특성 및 동향에 대한 분석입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혼자 여가 시간을 보내는 것이 권장되는 사회적 분위기에 따라 대표적인 비대면 여가 활동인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증가하는 동시에 게임 중독에 대한 우려도 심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게임 중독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게임 산업의 큰 경제적 규모에 비해 게임 중독과 관련된 개념은 학문적으로 정확히 정의되지 않은 실정입니다. 이에 본 연구는 여러 학문 분야에서 연구되고 있는 게임 중독 관련 문헌을 수집하여 다각도로 분석하고 고찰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연구재단 등재 학술지에 출판된 총 오백육십일 편의 게임 중독 관련 문헌에 대해 Topic 모델링과 내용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Topic 모델링 결과 게임 중독의 원인이나 게임 중독으로 인한 결과에 관한 연구가 꾸준히 이루어졌으며 상세변인 및 게임 관련 규제에 대한 연구는 해당 시기에 발의된 법안이나 사회적 이슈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구체적인 연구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학문 분야별 게임 중독 관련 용어, 연구 대상, 연구 방법, 연구 주제 측면에서 내용 분석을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학문 분야별로 게임 중독을 지칭하는 용어가 다양하게 나타났으며 연구 대상은 청소년의 비중이 높았습니다. 연구 방법으로는 설문조사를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 주제로는 게임 중독의 원인이나 게임 중독의 영향을 분석한 연구들이 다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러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게임 연구에 대한 문제점 및 향후 시사점을 제언하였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백영현, 장문경 이천이십이 게임 중독에 대한 국내 연구 특성 및 동향에 대한 분석, 한국통신학회 논문지 제사십칠 권 이 호 페이지 삼백오십칠에서 삼백칠십사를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